답답함이 많이 올라와서 식은땀이 나더라고요. 여태까지 한두 번 싸운 거 아니고 한두 번 말 심하게 하는데 이번이라고 달라질까? 이번엔 싸울까? 진짜 좀 숨이 막혔었는데 뭐가 달라질까? 엄마가 무슨 말을 할지, 어떤 말을 할지 좀 많이 겁났습니다.
또 뭐가 필요한데? 어? 너는 꼭 요구 조건 있으면 거기가 있더라. 응. 왜 화났어? 왜? 응? 몰라. 왜 혼자 화내고 그래? 까망이 안녕? 응, 안녕이야. 응. 까망아, 진짜 화났어? 말해봐. 어? 진짜 화났네? 어이구, 몰라? 말하기도 싫어? 알았어, 안녕, 까망이. 까망아. <laughs> 약오르지? 진짜 안녕. 까망이 안녕. 응, 안녕. 너 나 왜 째려봐? 응? 왜? 말을 해. 왜 화났어? 응? 응, 까망이 나 막 째려보네. 까망 거기서 자. 울지 마. 알았지? 응.
까망, 까망. 이제 조용히 해. 어, 조용히 해. 나 그만 째려봐. 조용히 해. 아.